2021년 3월 25일 하나님 나라를 시작하는 말씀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은 젊은 이누리의 이혜민 집사님의 사연으로 시작합니다. 제가 사연을 읽어드릴게요. 생각지도 못한 다둥이 엄마가 되고 나서 저의 마음은 천국과 지옥을 오가곤 합니다. 막내의 웃는 얼굴을 보면 천국의 행복을 맛보다가도 시간에 쫓겨 정작 한 명의 아이도 제대로 돌보지 못하고 아이들에게만 화만 내는 자신을 보면서 제 마음속은 지옥을 가기도 합니다. 외국에서 대입을 준비하며 너무 괴롭고 불안한 마음에 떼를 쓰듯이 하나님께 기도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는 정말 주님만이 날 도와주실 수 있을 거라 믿고 기도했었는데 요즘은 기도마저 놓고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에게 보여주신 증거가 많고 주신 선물들이 많은데 오늘도 그저 버티는 것이 목표가 되었습니다. 20살 무렵 주님을 처음 만나 들었던 찬양이 있습니다. 듣기만 하여도 눈물이 나던 그 감격함, 뜨거운 기도를 되찾고 싶습니다. 라고 사연 보내주셨습니다. 우리 모두에게는 예수님과 나눈 첫사랑이 있습니다. 그때의 순수함과 열정이 우리 안에 다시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또 생각해보면 그때 그 예수님을 향한 열정과 사랑, 감격함으로 오늘 이 시간까지 우리를 이끌어왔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때를 떠올리며 믿음의 유산의 금과 은 찬양 들으신 후에 누가복음 21장 29에서 38절을 이혜민 집사님께서 읽어주시겠습니다.
나 많은 재물도 바라지 않네. 세상 쾌락도 원하지 않네. 날 구원하시고 날 붙드시네. 주 예수보다 귀한 것 없네. 삶에 지쳐서 낙심할 때에 나의 친구도 외면할 때에 날 위로하시고 날 붙드시네. 주 예수보다 귀한 것 없네. Silver and gold. Oh, I'd rather have Jesus, silver, no fame or fortune, no riches. I'd rather, for unto us a child is born, a son is given. You see what purpose of man together have I religious soul. In the midnight hour, when my body is racking the pain, I'd rather have Jesus. I'd rather have Jesus, the Son of Man, the King of Kings, than silver. I'd rather have Jesus. I don't need a fancy car. I don't need not a diamond ring. Yeah, but give me Jesus in the midnight hour. When all my money is gone, I can call on Jesus. And I know He loves, I know He loves us. Who the only one that can save the soul, who can make your heart, who can deliver you. I'd rather have Jesus. I'd rather have Jesus.
I'd rather have tears. I don't need no more.
이에 비유로 이르시되 무화과 나무와 모든 나무를 보라. 싹이 나면 너희가 보고 여름이 가까운 줄을 자연히 아나니 이와 같이 너희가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을 보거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온 줄을 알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모든 일이 다 이루어지리라. 천지는 없어지겠으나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그렇지 않으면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여지고 뜻밖의 그날이 덫과 같이 너희에게 임하리라. 이날은 온 지구상에 거하는 모든 사람에게 임하리라. 이러므로 너희는 장차 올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 있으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낮에는 성전에서 가르치시고 밤에는 나가 감람원이라 하는 산에서 쉬시니 모든 백성이 그 말씀을 들으려고 이른 아침에 성전에 나아가더라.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종말에 대해 말씀하시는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오늘 본문 앞절에서 예수님께서 종말의 때의 징조를 말씀해 주시고 비유로 간단하게 정리해 주십니다. 무화과 나무와 모든 나무를 보라. 무화과 나무는 그때 당시 가장 흔하게 볼 수 있었던 나무입니다. 무화과 나무에서 모든 나무로 확장시키면서 보편적인 종말의 징조를 말씀하십니다. 싹이 나면 여름이 온 것을 아는 것은 너무 당연한 부분이죠. 그렇게 종말의 때가 이렇게 징조가 있고 그에 따라 종말이 올 것을 준비하며 사는 삶을, 그 삶을 살기를 예수님께서 원하고 계십니다. 오늘날 우리 주변을 돌아보아도 종말의 때의 징조들이 우리 눈에도 보입니다. 징조들을 보고 우리의 삶을 돌아보는 것은 말씀을 듣고 실천하는 지혜로운 자의 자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는 방탕함과 술 취함을 경고하시고 걱정과 근심으로 마음이 둔해지는 것을 경고하십니다. 우리가 가장 많이 순종하는 행동들이죠. 예수님께서는 그런 우리에게 한마디로 정리하십니다. 항상 기도하며 깨어 있으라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살아가야 할 모습은 걱정과 근심이 아니라 방탕함과 술 취함이 아니라 항상 기도하며 깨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말씀은 예수님의 행적을 이야기합니다. 낮에는 성전에서 가르치시고 밤에는 감람산에서 쉬십니다.
종말의 때를 말씀하시는 예수님에게서 조급함이란 보이지 않습니다. 말씀하신 예수님의 삶은 이전과 이후의 삶이 다르지 않습니다. 우리가 평상시 삶 속에서 깨어서 기도하고 있다면 종말의 때를 준비하는 우리의 자세는 바뀌지 않는 것이 맞는 삶입니다. 내일 지구의 종말이 온다 해도 나는 오늘 사과나무를 심겠다. 누가 한 말인지 아십니까? 우리는 보통 스피노자라고 알고 있는 부분이 있는데 틀린 부분입니다. 이 말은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가 처음으로 사용한 말입니다. 비텐베르크 루터하우스에 가면 사과나무가 심겨져 있고 그 비석에 새겨져 있는 말입니다. 종말의 때를 준비하는 사람은 종말이 무섭지 않습니다. 그렇기에 설레발도 치지 않습니다. 그저 오늘 나에게 주어진 일을 묵묵히 수행하며 예수님의 때를 기다립니다. 그 삶에는 결코 허무함과 나태함, 무기력함이 있을 수 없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삶은 의미가 넘치며 순종함에서부터 오는 부지런함과 활기가 넘치는 삶입니다. 내일이 종말이 온다고 해도 말이죠. 신랑을 기다리던 10처녀 중 기름을 잘 준비했던 5 처녀들처럼 말이죠. 우리는 예수님이 아니기에 오늘 말씀을 들으며 회개하며 어제와 다른 삶을 살기로 다짐하겠지만 예수님을 닮아가려는 작은 노력 속에서 오늘 주어진 삶 속에서 사과나무를 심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순절을 보내며 종말을 다시금 떠올리게 하시고, 그렇지, 우리 인생에는 끝이 있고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겠다 말씀하셨지 약속의 말씀을 기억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지혜로운 자가 되기 위해서 오늘 말씀을 듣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을 순종하고자 결단합니다. 결단의 연속성 가운데 우리의 삶이 예수님을 닮아 평안이 넘치는 삶, 오늘의 삶을 예수님과 동행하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성령 하나님, 우리의 의지를 붙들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